저분도 뭔가 길쭉한 거 들고 계신데? 총 넘는 모션 보였죠? 일단은 투척물 날아갈 가능성이 높으니까 한번 빼요. 뭐 전 던질 게 없어서. 날라올 타이밍도 안 날라온다? 와! 아! 타이밍 왜 이러는데? <laughs> 아니 이거 무슨 타이밍인데? <laughs> 아, 총구가 위로 넘어가는 게 보여서 투척물 던지려고 총 넣는구나 하고 뒤로 뺐는데 안 날라오잖아요. 어? 안 날라오는 타이밍 나고 들어갔는데 바로 날아와. <laughs> 미션 내용을 조금 해석하자면은 달리기랑 자전거 타기만 가능하고, 투척물 돌잡이라는 거는 투척물 처음 해본 투척물만 쓸 수 있는 거예요. 그리고 에란겔, 미라마, 데스턴, 태이고 각각에서 치킨 먹을 때마다 오만 원. 한번 가보자, 미션 깨러. 이런 미션일 때 그래서 중요한 거 최대한 맵 좀 중앙 쪽에 내려야 된다 생각하고요. 그래서 이쪽에 내려와서 뭐 하, 어렵네. 다 깨면 행복해질 수 있다. 에스엠지 디엠알 들었나? 어? 어? 수류탄부터 먹은 거죠? 아, 이쪽이면 연막이 없으면 안 되는데. 어떻게든 집자리 잘 먹은 다음에 그 다른 사람들이 쓰는 투척물을 최대한 이용해야 되나? 에스엠지가 생각보다 괜찮을지도? 왜냐면 좀 빠르게 이동해야 되는데 에스엠지는 무기를 들고 뛰어도 빠르니까. 에스엠지에 디엠알 들까? 그리고 투척물을 못 드니, 못 드니까 그만큼 좀 회복템을 많이 들 수 있긴 하거든요. 그리고 적들한테 위치는 들키면 안 되니까 그래서 부스스 같은 것도 좋아요. 이런 미션은 만약에 이런 데 있어서 총소리 냈어요. 총소리 내고 이동하려고 하는데 여기 사람 있으면은 절대 못 나가거든요. 그래서 위치를 들키면 안 돼요. 위치를 안 들키면서 계속 들어가야 돼. 그러면은 부스스도 좋은 선택이고, 아니면 엠피파이브의 소음기를 한번 버릇처럼 계속 먹네. 생각해보는 것도 좋을지도. 네, 지금 자기장 너무 멀지 않아? <laughs> 들어갈 수 있겠어? 와, 멀다. 파밍을 더 못하고 계속 뛰어가야 되네. 자전거 안 나왔죠? 그리고 이 미션이면은 옷을 조금 보호색으로 바꿔올까? 와, 레드 존이야. 잠만요. <laughs> 나 어디로 피해? 에이, 설마 죽겠어라는 생각은 살짝 드는데. 공습경보! 공습경보!
레드 존 살아서 들어가는 방법. 슉슉슉 다 피해주? 피한 게 맞나? <laughs> 아, 이게 차가 없으니까 파밍을 더 못해요. 원래는 파밍을 좀 더 하려고 했는데 자기장이 멀어지니까 계속 뛸 수밖에 없네. 와, 드디어 in circle이다. 빨리 들어가. 또, 또 멀어지나? 제발 땡겨와. 와! <laughs> 또 멀어졌어요. 이거 지나가는 것조차 힘들겠는데? 아니 이걸 뛰어서 이쪽을 들어갈 수 있나? 딱 봐도 이쪽 해안가 이, 이쪽 엔딩일 텐데 연막이 없이 되나? 수류탄도 딱 하나밖에 없는데? 운이 좀 많이 필요하겠는데? 그냥 가죠. 람보르기니야? 그냥 가. 날 봤구나. 안 수월한데요? 경화수월? 아, 죄송합니다. 여러분들 나가지 마세요. 빠른 사과했다. 삼 초를, 삼 초를 적용해주세요. 나 빠른 사과했다 분명. 사과 빠르게 했다. <laughs> 인정해줘야 된다. 차는 필요 없지만 세대 맞췄는데 못 잡았다. 잡았다. 토마스! 음... 수류탄 챙겨. 뭐 더 챙길 게 없지 않아요, 저는? 먹을 수 있는 게 없잖아. <laughs> 연막 있어도 못 써요. 미션 때문에. 연막이 없죠가 아니라. <laughs> 있어도 못 쓴다고. 생각보다는 잘 들어가고 있는데 이제부터 시작이죠, 이거는. 저 투척물 돌잡인데요, 이거 미션? 지금 미션 내용 왼쪽에 적혀있으니까 그 박스, 파란색 박스? 그거 보시면 돼요. 점프하기! 꽝! 근데 단파 무기도 돌잡이야? <laughs> 아, 룰렛 돌려주신 토르키님 감사합니다. 투척에 룰렛까지 돌잡이야? 어찌합니까? 지금 잡을 수 있는데 참았습니다. 둘이 싸울 때 가는 게 좋을 것 같아. 둘이 싸울 때 가는 게 베스트고. 아니죠, 연막이어야 되지. 이쪽 엔딩 나면은 어떻게 해요? 답 없어 지금. 무조건 연막 나왔어야 됐고 일 층은 사람 있는 거 확인했거든요. 위에 있는 사람 잡고 이렇게 꺾어 들어가야 되나? 지금 저 집으로 붙고 싶은데 양각당해서 죽을까봐 차라리 한 명을 잡고 갈까 생각하고 있어요. 뭐야, 당신은 언제 죽으셨습니까? 히히! 저쪽에서 낯선 건데? 어? 문이 열려있잖아. 어우.
갑바 치료해야 되지. 빨리 수리해. 내가 이래서 솔로 안 함이란요. 이분 주변만 조금만 잘 봤어도 저 죽일 수 있었어요. 위에도 사람이 있으려나? 약간 그런 생각이 좀 드네. <coughs> 알렌하님 hi. 알레 알레 할렐루. <laughs> 알렌하님 hi. 아, 연망, 아, 안개 만세! 미스트 영화 저번에 좀 이상한 영화라고 했던 거 죄송합니다. 미스트 영화 그거 조금 잘 만든 영화일지도? 아, 그냥 생으로 못 쓰지 이 자리. 지금 여기서 이렇게 치퀄리타 할 거 아니면은 저 팔각정으로 들어간 게 나아요. 그 옷이 너무 보호색 룩이 아니라서 좀 위험할 것 같긴 한데 어떻게 생각하세요? 저 이런 플레이 좋아하긴 하는데 약간 룩이 조금 평소랑 안 어울려서 뭔가 색깔들이 조금씩 눈에 띄는데, 아, 이거 스킨 벗겨지는 버그가 지금 안 벗겨지는 버그가 있어가지고 딱 한 번만 볼까? 아, 왠지 팔각정보단 이렇게 위로 올라오거나 이쪽 도로 쪽으로 엔딩 날 것 같거든요. 그래서 팔각정 가고 싶지가 않은 거예요. 만약 다음 자기장에 제가 팔각정 들어갔는데 팔각정이 안 걸리면서 이쪽 위에 사람이 있으면은 그때는 제가 팔각정에서 나오기 어렵다고 생각해서 그 가능성 하나 때문에 팔각정 안 들어간 건데, 그래서 지금 자기장 좀 빨리 닫혀줬으면 좋겠고 한번 봅시다. 이게 어떻게 될지. 야, 뮤턴트 잘 쏘네. 타다라락. 어? 어, 헷갈린다. 팔각정 괜찮은데요 지금? 저 빨리 팔각정 갈까? 혹시, 혹시라도 안 들킬 거라는 가능성으로 여기 있어볼까? 진짜 예리한 사람 아니면 못 볼 것 같긴 한데. 아, 근데 가방이랑 뚝배기 색깔 이거 스킨이 안 바뀌어져요. 이게 좀 마음에 안 들어. 근데 이게 연막이 없으니까요. 이게 연막이 있으면은 조금 외곽에 있어도 되거든요. 연막 피면서 들어오면 되니까. 그리고 보급 먹으러 가시나요? 차소리 세 개. 이쪽 앞에서도 살짝 들린 것 같았는데. 위 하나, 이쪽 팔각정에 하나 들어갔고 저쪽 앞에서 총소리 두 개. 이쪽에 수류탄 하나 터졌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한 명 경박사. 이쪽 자기장 경박사 당한 거겠죠? 이 사람 잡으면 안 돼요. 싸워줘야 돼. 하나, 둘, 셋, 네 명 위치 알아요? 어? 위치 끝났네? 하나, 둘, 셋. 이쪽 팔각정 네 명. 와우. 예해. <laughs> 죽어버려. 뭐 안 죽었어 저 사람. 저 사람이 죽어야 되는데 좀.
저분 긴장했나 보다. 아직 차 터지고. 어? 이 사람이 졌어? 그러면은 하나 둘 셋이거든요 위치가. 두 명은 in circle 아니고 한 명은 in circle인데 이쪽이랑 이쪽 들어와야 되는데 이 사람이 이렇게 뒤로 돌 거란 말이에요. 그게 좀 문제네. 오 뭐야. 그럼 여거랑 여거 끝이야? 엄청 잘 쏜다. 아 룰렛 제발 멈춰!
히로님 슈퍼채팅 삼천 원 감사합니다. 블루님 보고 왔어요.
아 근데 뭐 아이템 버리기 같은 거 나오면은 괜찮긴 해요.
인사드려요.
아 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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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게 뭐야? 아 이게 뭐야? 내 오만 원! 아 이거 완전 미션 깰각 아니었습니까 여러분들? <laughs> 아니 아무도 내 위치 모르는 상황에서 맵 중앙이었고요. 아 이건 진짜 치킨각이었는데 너무 억울하니까 이런 <laughs> 아니 이거 뭐냐고요. <laughs> 아 룰렛 탑 텐 안에서는 좀 여러분들 돌리셔도 되는데 그 좀 봐주시면 안 돼요? <laughs> 봐주면 안 될까? 아니야 여러분들 그 럭키비키로 생각하자. 아 룰렛이 안 돌아갔어도 치킨 먹기 좀 힘든 상황이었는데 룰렛으로 돈도 벌고 룰렛 때문에 미션 실패한 것처럼 어, 꾸며졌잖아. 완전 럭키비키잖아. <laughs> 야 빡세다. 아 근데 나 너무 궁금했는데 과연 게임이 어떻게 끝낼까? 근데 <laughs> 시청자분들 입장에서는 이게 좋나? 방송적으로 오히려 좋게 끝난 건가? 어이가 없네. 그러고 보니까 이번 판 무기 돌잡이도 있지 않아요? 아까 룰렛에서 나온 것 때문에. <laughs> 차라리 원래 거, 룰렛 돌잡이에서 권총이 안 들어가거든요. 차라리 권총 들까? 근데 차를 못 하잖아. 아 저 단발 광클 안 된다고요. 난 단발 광클이 안 된다고. 어? 연막이다. 해볼만 하나? 아 연막이 나온 건 좋은데. 자기장도 좋아. 잘해보자. 무기돌잡이 석궁 나오면은 석궁 쓰시나요? 네 써요. 판처도 써요. 권총만 빼요. 권총이랑 근접무기. 그리고 나 보호색룩 입는다고 하지 않았어요? 아 근데 방금 판 좀 정신이 없어서 싱싱 미역 상태라 그럴 수 있죠. 다음 판에는 옷 제대로 바꿔서 옵시다. 음 그냥 좀 싸우기는 싫으니까 여기가 위치는 좋거든요. 내가 싸우게 될 가능성이 커서 좀 위치는 바꿔야 될 것 같아. 여기 옥상 너무 높으려나? 어떻게 생각하세요? 올라가고 싶다는 생각, 약간 이런 거예요. 제가 파쿠르 루트를 어떻게 발견하는 거냐면은 어? 올라가고 싶다. 이렇게 하면 올라가지려나 하고 시도해보는 건데 아, 아니, 너무 높은데 근데? 시동해봅시다. 된다. 이게 메리엄이지. 그렇지 않습니까 여러분들? 메리엄이 누구? 파쿠르 장인! 한 번에 발견. 아, 이거 좀 더 들어가야 되나? 그때 여기 좀 쓸만한 위치 보였었는데 어디였더라? 여기랑 조금 앞에? 여기? 그때 제가 여기서 차만 한 대 있으면은 좀 쓸만하다고 봤는데 이 자리가 아니라 여긴가 보다. 차 없이는 안 될 것 같은데. 여기 역시 차가 있어야 되나? 이러고 있자. 딱히 이러고 있어도 지금 당장 안 죽을 것 같으니까요. 음, 아, 이쪽 잘만 숨을 수 있으면 딱인데. 차라리 위쪽에 아까 차 버려진 데 위쪽에 풀자리가 있던데 그늘에 거기 안에 들어가 있을까? 그늘, 아, 이거 너무 구리네. 멀리서 봤을 땐 괜찮아 보였는데. 일단 이렇게 있어보자. 와, 여기서 차 없이 연막도 네 개밖에 없는데 어떻게든 해보자. 파이팅! 아, 이번 판은 미니를 못 쏴서 질 것 같아. 제가 단발 광클을 못 하거든요. 제가 단발 광클이 안 되는 사람이라 좀 문제긴 해. 하필 미니야. 돌잡이 나온 게. 차라리 점사총이 나은데. 지나가 써야 되나? 그래서 참아보자 일단. 일단 제가 위치 아는 사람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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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이렇게 네 명은 알거든요. 뭐 이런 데도 있겠죠? 이런 데서도 하나쯤 있으면 하고 지금. 그러면 싸우게 되겠고. 와, 이걸 들어가야 돼? 아까 이 자리 그나마 쓸만했는데 이쪽 사람한테 계속 쳐맞았거든요. 나도 쏠 수 있어. 근데 지금 안 들어가면 힘들어. 아직 파격적인 사람 있나? 일평집이다.
아, 위치 들키기 싫었는데 이러면 위치 노출되는데. 아하. 위치 노출되면 안 됐는데 위치 노출됐다. 근데 죽을 수는 없으니까 뭐 어쩔 수 없지. 아까 이쪽 사람 죽었나? 지금 안 쏘네. 이쪽에서 오는 사람 해결하고 안으로 들어가야 될 것 같아요. 이쪽 집 사람도 나와야 되는데. 집 뒤에 있나 보다. 저쪽에서 총소리는 들리는데. 둘이 이쪽 양각치고 있네. 어, 이쪽 일 평집 뒤에 계신가 봐요. 이미 나왔나 봐. 이거 지금 치킨 먹긴 했는데 일단 기회가 오길 바라야죠. 위치 파악 최대한 한 다음에 이제 사람들끼리 좀 싸우다 보면 기회가 나오거든요. 좀 운이 필요하긴 해요. 뭐 저렇게 상대방이 깔아준 연막을 대신 쓴다든지 하면서. 이건 써야지. 아, 이거 연막 못 먹네. 위 아까 총소리 하나 났고 아래 차 멀리서 에스알. 하나 둘 셋이에요 위치. 이 사람 많이 위로 올라갔다. 여기서 누가 잡았는데 이 사람이 죽은 거야, 이 사람이 죽은 거야? 이걸 모르겠어요. 누가 죽음? 이쪽 사람이 죽었을 리는 없다고 생각이 좀 되게, 어, 이, 왼, 여기랑 여기다. 그러면 위쪽 사람이 죽었다는 뜻이고. 아, 방금 보였을 때 썼어야 되는데. 일 대일이다. 아, 나 수류탄만 있었어도. 그리고 좀 단발 속도만 좀 빨랐어도. 일단 하나는 깼다. 아, 나이스 세세! 후!